우리 디모데전서 오 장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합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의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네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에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테스, 어, 디모데전서 오 장의 말씀 이렇게 보면은 어, 디모데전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도 바울이 그 에베소 교회를 당시에 어, 섬기고 있었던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어떤 선배로서 이제 목회적인 어떤 조언과 격려를 이렇게 하는 내용이 바로 이제 디모데전서의 내용입니다. 아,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은 교회가 이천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한 이천 년 전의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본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은 오늘날에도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전에 이천 년 전의 교회나 지금의 교회나 아주 비슷한 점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차피 사람들의 모임이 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들의 공동체, 이것을 이제 교회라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천 년 전의 교회의 모습이나 지금의 모습이나 어떤 시대적인 상황은 다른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의 마음들, 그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은 많이 비슷한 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디모데전서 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목회자인 저에게, 또한 평신도 리더들에게, 또 오늘날 모든 성도와 교회에게 주시는 그런 어떤 해답을 우리가 또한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보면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자, 젊은 목회자였던 디모데뿐만 아니라 뭐 모든 목회자, 뭐 오늘날의 목회자들에게 있어도 가장 목회할 때 어려움이 뭘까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목회할 때 뭐가 가장 힘들까요? 설교하는 게 힘들까요? 아니면 어떤 교회의 어떤 행사들을 이렇게 준비해 나가면서 하는 것들, 계획 세우고 어, 새로운 목회를 어떤 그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것들, 이런 게 힘들까요? 뭐가 가장 힘들까요? 목회할 때. 여러분들은 교회 생활 하시는데 뭐가 가장 힘드십니까? 딱 생각하면 벌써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이게 사람과의 관계가 가장 힘들어요. 목회할 때 보면은 그 사람들과의 관계, 이 문제가 가장 힘든 걸 보게 됩니다. 이건 뭐 제 이야기가 아니라 대부분의 이제 목사님들이 이야기하는 내용이에요. 사람 관계가 가장 힘들다. 왜냐? 사람들이 다 달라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개성이 있고 자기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각양각색의 색깔을 지니고 있는 분들이 교회에 와서 모여 있다 보니까 이 교회가 정말 그, 그 모든 분들의 생각이 맞춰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생각 다 다른 분들 이걸 하나로 이끌어간다라는 게 어, 결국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첫 번째로 지금 오늘 일 절과 이 절에서 그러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는 이 바울이 조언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되거든요. 뭐라고 아닙니까? 거기에서 보면 어, 노인 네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 걸 보게 되죠. 어, 거기 늙은이라는 표현을 이제 쓰는데 그게 뭐 예전에 그 해석에 그런 거였고 남자 노인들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뭐 요즘에는 뭐 육십 넘은 분들도 분명 여기 계신 예순 넘으신 분들 보면 뭐 거의 사십 대 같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좀 어떻게 보면은 그 평균 수명도 우리보다 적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마디로 말하면 나이 든 교회에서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어른들을 얘기할 겁니다. 아, 그런 분들, 그리고 젊은 사람들, 남자, 그리고 여성분들 가운데도 좀 연세가 드신 분들, 또 젊은 교우들, 이렇게 이제 전반적으로 이러한 이제 구성원들이 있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라고 하느냐, 뭐라고 합니까? 거기에 보면은 그 어르신들은 아버지 대하듯이 하라. 왜냐하면 디모데가 젊었기 때문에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은 아버지처럼 대하라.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형제들, 형제를 대하듯이 하라. 그리고 여자 어르신들은 어머니를 대하듯이 하라. 그리고 젊은 분들은 자매를 대하듯이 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누구를 이렇게 대하는 것처럼 하라라고 하냐면 가족을 대하는 것처럼 해라, 해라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가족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세요? 어머니, 부모님을 대할 때, 여러분들이 형제, 자매를 대할 때에 어떻게 대하십니까? 분명히 뭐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사랑이잖아요. 사랑으로 우리가 다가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모를 대할 때처럼 정말 교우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고, 우리 형제 자매를 이렇게 바라볼 때에 정말 내 형제요 자매인 것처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또 그들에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하라라고 조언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고 본다면 어떻게 보면은 그들의 어떤 잘못된 모습들이 보여질 때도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서 조언을 하거나 또 이렇게 할 때에 그들의 받아들이는 어떤 모습들이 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가장 기본이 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서로 어떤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그런 것 같아요. 저에게 있어서도 우리 성도들을 바라볼 때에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나이가, 목회자가 뭐 가장 그 교회에서 나이가 많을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목회자를 세워주었다는 것은 영적인 리더로 세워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 교우를 바라볼 때에 이 가족을 바라보듯이 또 저에게 허락한 그러한 그 영적인 가족으로 이게 보게 하는 그 마음을 주시거든요. 그래야만이 이제 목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목회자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 교우들이 서로를 바라볼 때에 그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다면 정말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한 가족으로서 아름답고 귀하게 세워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절부터는요, 실제로 에베소 교회에 일어났던 한 이슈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과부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 여기서 아, 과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참과부라는 단어가 나오죠. 오 절 이렇게 보면은 이 참과부가 누구냐면 아, 부양할 사람이 없었던 어, 그런 홀로 되신 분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분들에 대해서 두 가지 원칙을 제시하거든요. 먼저 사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자, 이어서 십육 절도 읽어볼게요. 십육 절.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자, 보면 사 절과 십육 절에서 한 가지 원칙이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뭐냐면 어떤 과부가 있을 때에 정말 혼자 이렇게 어, 저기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있는 그런 과부가 있을 때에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가장 가까운 가족 친척들이 도, 도와라 라고 합니다. 일차적인 거는 그거예요. 원칙은 가장 가까운 친척과 어, 가족이 어, 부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정말 각, 내 주변에 내 가까이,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 가운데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우리가 돌보지 않는다고 하면 누구를 우리가 뭐 모르는 사람을 뭐 진짜 우리가 뭐 선교하고 뭐 이렇게 할 때 뭐 진짜 아프리카에 있는 뭐 누구를 돕자, 우리가 전혀 모르는 나라에 있는 사람들을 돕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 그리고 친척들도 내가 돌보지 못한다면 그게 어떻게 보면 논리적으로 안 맞는 거죠. 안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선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돌아봐야 될 거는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 누군지 우리가 돌아볼, 돌아볼 수 있어야 되고, 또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아, 우리들이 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교회가 아, 책임져야 될 사람에 대해서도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조건이 있어요. 한번 구 절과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합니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하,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자, 여기 보면 나이가 뭐라고 합니까? 육십 이상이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과부들을 도울 때에 가장 일차적인 거는 가족과 친척들이 해야 되는 거고, 그렇게 되지 않을 경우에 육십이 넘고 나이가 정말 많이 있거나 그리고 그분들이 선한 일을 했을 경우에는 교회가 또한 그분들을 책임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어, 우리 교회가 이제 내 가, 내가 스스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돌보는 것도 필요하지만 또한 우리 교회가 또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 주변에 또 우리들이 섬겨야 될 분들은 누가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면서 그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가는 우리 카나다 광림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절부터는요, 오늘 이제 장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오늘날 목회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십칠 절 말씀 먼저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러할 것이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어, <clears throat> 장로 영적인 리더로 세웠기 때문에 존경해라 라고 하는 걸 이제 보게 됩니다. 나이를 떠나서 영적인 리더이기 때문에 존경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어, 말합니다. 그 다음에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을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이제 구약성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건데, 어, 목회자들에게 목회에 전념할 수 있는 사례를 반드시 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뭐 우리가 다 그걸 하고 있죠 지금. 자, 이어서 목회자들이 비난받는 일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자, 십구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자, 뭐라고 합니까? 그 목회자에 대한 어떤 비방, 정확한 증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함부로 이제 비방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지도자들에 대한 무분별한 이제 비방이나 비난들이 쉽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도 보면은 끄떡하면은 대통령 욕하고 또 정치인들 욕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러한 일들 가운데에 정말 이제 어떤 사실에 근거해서 정확하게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어, 좀 거짓된 정보들도 많이 있고 어, 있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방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 어떤 팩트를 바라보기보다는 팩트를 가지고 사람들이 어떤 사건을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은 다 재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느낌과 감정을 거기에다가 넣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실을 포장해 버리는 거예요. 포장되어지면 사실이 진실이 왜곡되어질 수 있고 자기의 감정이 개입돼서 이게 엉뚱한 이야기로 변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꾸 어떤 거짓된 이야기들이 나올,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게 뭐 정치인이나 어떤 유명한 뭐 그런 사람들, 사회상적으로 유명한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목회자들에게서도 분명히 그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에 있을 때에 그냥 비난하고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두세 증인이 있어야 된다. 정확한 근거가 있고 팩트를 근거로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목회자뿐만이 아니죠. 교회들 이렇게 교회 생활할 때 보면은요, 성도 간에 서로 비방하고 비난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들을 잘 들어보면은 정말 어떤 팩트라는 걸 가지고만 이야기하느냐, 그것이 포장되어서 왜곡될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이 비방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정확하게 근거를 가지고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언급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아, 그냥 비방을 쉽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만약에 정말 사실이 드러날 경우, 이게 정확한 명백한 죄다라고 드러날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라. 자, 죄를 덮고 그냥 넘어가지 말라고 그러죠. 어떤 분명히 잘못된 것이 있으면 그냥 덮어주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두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 죄를 진 사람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자기가 그냥 아 이렇게 죄를 지었을 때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잖아. 이 사람을 이 사람이 자기 죄에 대해서 고백하고 회개할 기회를 우리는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걸 드러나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죄를 그냥 넘겨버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목회자가 그냥 어떤 범죄를 했을 때 이걸 넘겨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것들이 다른 사람들, 평신도에게 그대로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 죄를 지어도 전혀 상관이 없구나라는 이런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한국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 가운데 하나도 이런 면에 있다고 봅니다. 이제 뭐 저희 교단에서도 어떤 그 목회자들이 실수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 교단 법에 의하면 정확하게 아, 이걸 회, 그 심판위원회가 있어요. 그 위원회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아, 판결을 내려서 이분, 이분들에 대해 적법한 어떤 절차에 의해서 처벌을 내립니다. 이게 뭐 예를 들자면 정직을 내린다든가 어떤 그런 절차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저희 교단뿐만 아니라 교계에서 어떤 은혜와 사랑이라는 이야기로 포장이 돼가지고 그냥 이걸 두리뭉실 넘어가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더욱더 발생하는 걸 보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평신도들도 그런 걸 바라보면서 뭐 나도 삶 가운데에서 뭐 여자 문제라든가 어떤 금전적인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잖아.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겠나라는 생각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죄가 드러났을 경우에는 그 사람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다른 사람도 죄를 짓지 않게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는 어, 오늘 말씀에 따라서 분명히 꾸짖는 일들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그런 것 같아요. 모두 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죄에 노출되어 있고 우리 또 죄를 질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으로 우리를 비춰보면서 이런 말씀들을 통해 우리를 비춰보면서 정말 어, 죄를 물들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요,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거든요. 이십이 절 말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아멘. 여기 보면은 어떤 경솔하게 안수하지 말고 또 다른 사람의 죄에 함부로 간섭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죄가 있을 때 함부로 막 간섭했을 경우에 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해서 쉽게 나서지 말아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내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어, 우리 지도자들이 해야 될 거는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하는 것. 뭐 다른 사람들이 모습들을 보면서 가장 원차적인 게 자기 모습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자기 모습을 정결하게 하는 것. 왜 그러냐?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자, 뭐라고 합니까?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드러나기도 하고 그것이 숨겨진다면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살아야 될 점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정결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예수님의 신부로서 우리들이 거룩함을 우리들이 옷 입고 항상 살아가고 있는가? 이 모습을 항상 돌아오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목사는 목사다워야 돼요. 목사답게 살아가야 되고, 장로님은 장로님답게 살아가야 되는 거고, 권사님들은 권사님답게, 집사님 집사님답게, 성도는 성도답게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 또 교회에, 교회다워야 됩니다. 교회답게 우리들이 온 성도들이 우리 카나다 광림교회가 교회다운 교회로서 세워질 수 있게 항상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보실 때 기뻐하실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카나다 광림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다 같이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사백이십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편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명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너의 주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이 사도 바울이 조언하고 격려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모습들을 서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목회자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서로를 돌아볼 때에 한 가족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며 또 사랑의 말과 또 행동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바라보실 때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어, 저희 각 사람도 그렇고 우리 교회가 좀 돌보아야 될 그 영혼들은 없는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교우들을 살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에는 정말 어, 경제적으로 또 어, 육신적으로 또 어려움이 없도록, 그런 어려움 당한 영혼들이 없도록 하나님, 저희들이 그들을 다가가서 잘 살필 수 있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어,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영혼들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 영혼들도 다가가서 우리들의 사랑으로 또한 기도로서 섬길 때에 그 어두운 가운데에 놓여있는 영혼들도 하나님 놓임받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에 하나님 귀한 목회자들 또한 귀한 성도님들 함께 믿음의 공동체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서로를 사랑으로 섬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서로를 위하여 존경하며 어, 살아갈 수 있는 어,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가운데에 영적인 질서들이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가 우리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로 영적인 공동체로 아름답고 귀하게 세워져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또 죽어가는 영혼들을 더욱더 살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이 말씀 부여잡고 이제 세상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되어지는 일들 가운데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